안녕하세요. 꽃이좋아story입니다. 오늘은 옥상에서 키우는 삭소롬을 정리를 해주려고 합니다. 밖에서 키우다 보니 비를 맞아서 잎에 물자국들이 있고요. 강한 햇빛에 잎이 타기도 합니다. 이렇게 과습으로 잎이 쭈글거리는 것도 있는데요. 장마 때도 괜찮았었는데 이번 태풍에 이렇게 되었습니다. 삭소롬은 물이 부족해져도 잎이 축 처지지만 과습에도 축 처지고 오므라듭니다. 저는 일단은 버리지 않고 가지치기를 해주려고 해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이건 보라꽃이 많이 폈습니다. 중간중간에 잎이 타서 미어지긴 했는데요. 잎이 탄 것만 제거를 해주려고요. 이건 상태가 많이 나빠 보이네요. 많이 타고요. 잎도 많이 작아졌어요. 죽은 가지들도 많이 보여서 잘라주고요. 아예 가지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새순들이 나오고 있어서 가지치기를 해주면 좀 더 예뻐질 것 같아요. 삭소롬은 실내에서 키우면 잎이 초록색으로 예쁘긴 하지만 꽃이 계속 피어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옥상에서도 키우고 있는데요. 햇빛을 충분히 받으니까 꽃은 잘 피는 것 같습니다. 꽃은 잘 피는데 문제점은 잎이 많이 미어지네요. 이건 이중 화분을 해주었던 건데요. 이중 화분을 해주니 확실히 몸집이 금방 커지긴 했습니다. 몸집이 커져서 좋긴 한데 긴 화분이라 선반에 쏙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중 화분에서 빼주려고 합니다. 더워서 노란 잎들이 많아요. 식물들은 더우면 백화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삭소롬도 잎색이 노랗게 변하네요. 색이 변한 건 가지치기를 해주면 다시 새순으로 원래 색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가지치기를 하면서 보니까 새 잎이 안쪽에 많이 나와 있어요.
안쪽에 새잎들이 많지요. 삭소롬은 뿌리가 실처럼 가느다라서요. 이중화분을 해줘도 뿌리가 실가닥 조금만 밖으로 보이네요. 그래도 이 실가닥에서 몸집이 이렇게나 많이 커졌습니다. 이건 가지치기는 안 해주고 미운 잎들만 정리를 해줄 거예요. 정리를 해주니까 많이 깔끔해졌네요. 이것도 새 잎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뿌리가 생각보다 많이 내리진 않았습니다. 탄 잎들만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늘어지게 키우는 게 좋은데요. 수형이 참 마음에 듭니다. 삭소롬들 예쁘게 이발을 해주고요. 정리를 한 걸 제자리에 두었더니 이제야 괜찮아진 것 같아요. 식물들도 계속 정리를 해주면 예뻐진답니다. 노지에서 키우니까 꽃은 진짜 오래가는 것 같아요. 비와 바람에도 꽃이 잘 안 떨어졌었는데요. 이동할 때는 잎이 약해서 그런지 톡 건드리기만 하면 떨어집니다. 바람에는 잘 붙어 있더라고요. 장마 때에도 꽃이 많았었는데 지금도 계속 피어나고 있습니다. 올해는 노지에서 키우면 어떻게 될까 궁금했었는데요. 예쁜 꽃을 오래 볼 수 있으니까 잘한 것 같습니다. 예쁜 삭소롬을 한번 키워보세요. 감사합니다.